그냥 저도 모르는 이끌림으로 이 눈 오는데 제가 청주까지 이제 태어나서 지금 청주를 처음 와봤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네, 안녕하세요. 아마도TV 유익한수다 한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쌤클라이 영어 학원의 부원장이자 유사나 사업을 하고 있는 수원에 사는 김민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눈이 펄펄 내리는 날 이렇게 청주까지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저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다가 돌아가시려고 하진 않았나요?
아니요, 전혀요. 네, 너무 설레었어요.
그래요?
네. <laughs>
우리가 참 우연찮게 만났어요. 그죠?
그렇죠. 우연히 만났죠.
내 이름이 우연이다 보니까. 근데 그래요?
아, 맞네요.
<laughs> 그날 생방이었었죠.
<laughs> 네, 인스타 라이브 첫 방송을 했던 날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머리 깎으러 갔다가 이거 휴대폰을 잘못 눌렀어요.
네.
머리 감으려고 했는데.
어,
그래서 많이 들어오는 된다.
음.
라이브가. 왜냐면 목소리가 프로 목소리처럼 밝더라고. 자신감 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 많이 들어오면 나가야지.
<laughs> 네. 네.
근데 제가 그때 머리 감으러 가니까 미용사분한테 잠깐만요.
네, 예, 예.
댓글을 해줬죠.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나오려고 하는데 두 명밖에 없으니까 못 나오는 거예요.
네.
너무 씩씩하게 잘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란 게 강의든 방송이든 사람들 많은 데서는 누구나 해요.
음, 예. 음, 음,
근데 두 명밖에 없는데 너무 끝까지 열정적으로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 이분 뭐든지 해도 되겠다.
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정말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느꼈던 게 그거죠. 근데 그날이 알고 보니까 첫 방송이라며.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재미로 한번 과연 누가 들어올까 이러면서 했는데 진짜 모르는 분께서 들어오셔가지고 끝까지 이제 봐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고 또 적극적으로 저한테 이렇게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전혀 지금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같은 유튜브를 한다는 <laughs> 이유만으로 이렇게 와서 저도 지금 이런 색다른 경험을 하게 돼서 너무 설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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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이후로 지금도 방송하시나요?
네. 아, 저는 일주일에 하나 정도?
몇 번 하신 거예요, 그럼?
개수를 세보진 않았어요.
네, 그래요?
예, 예.
근데 요즘은 몇 명 들어오세요?
음. 아, 인스타 라이브요?
네, 인스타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는 그 뒤로는 못했습니다.
네.
한 번 이렇게 뛰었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첫 방송이자 마지막 방송이네요.
예, 예.
그게 인연이 돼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 해야죠, 근데. 네, 맞아요.
그죠? 그 참 인연은 묘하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알고 보니까 저하고 또 소중한 인연이 있는 분하고 또 친밀한 관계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죠?
참. 예, 예.
거기서 이제 더 신뢰는 갖겠죠.
예, 예, 그런 분이 있죠.
여기까지 오시는데.
제가 또 유튜브를 봤어요. 아마도TV 봤는데, 정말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하시는데, 인상도 되게 좋으시고, 좋으신 분 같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저도 모르는 이끌림으로 이 눈 오는데 제가 청주까지 이제 태어나서 지금 청주를 처음 와봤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정말 너무 재밌는 경험인 것 같아요.
태어나서 여기를 처음 오신 거예요?
네네, 청주를 처음 왔죠.
사업적으로도 오신 적이 없고요.
한 번도 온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얘기가 우리 아마도의 컨셉이 이상 모든 재능은 소중하다.
음.
아마추어가 아마추어에게.
음, 음.
그래서 지금 띠가 뭐죠?
범띠죠, 호랑이.
범띠가 몇 살이에요?
그러니까 48세죠, 한국 나이로.
48세의 한국의 평범한 여성이 먼저 살아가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네네.
그래서 좀 솔직하고 재미있게, 남편 흉만 보지 마시고요.
네.
다른 거 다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네네.
그죠? 네. 그러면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뭐예요?
음. 지금은 이제 월요일, 수요일은 제가 어린이들 이제 초중생 영어를 가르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화목, 금, 토 정도는 이제 유사나를 부업으로 하고 있고, 또 나머지 시간은 이제 주부도 하고 있고, 또 교회에서 아이들 또 고등부 교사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운동도 일주일에 한 4번 정도는 또 산을 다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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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아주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네요.
네, 정말 많아요.
그 중에 가장 큰 비중이 있는 게 뭐예요?
큰 비중이 이제 유사나 사업이죠.
유사나? 그 유사나가 다단계 아닌가요?
예. 맞아요. 네트워크 마케팅. 한국 사람들이 다단계 그러면 조금 움찔하는 게 있잖아요.
제가 다단계 고수인 거 아세요?
그래서, 아까 들었어요. 예, 예.
그래요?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저 그 다단계라는 단어를 조금 편하게 받아들인 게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예, 예.
그럼 본인도 다단계에 대해서 이미지가 안 좋은 시절이 있었겠네요?
평생 그랬었죠.
그래요?
예, 예.
근데 결정적으로 그 이미지가 안 좋은 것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음. 그 이유는 일단 제가 건강 문제가 30대 후반에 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제품을 찾다가 몸이 이제 안 좋으니까 좋은 제품을 찾고 그거를 누구한테 권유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품을 통해서 이제 그 회사를 알게 됐죠.
네.
네트워크 제품이 좋다는 거를 저는 이제 되게 늦게 안 거죠.
네. 그 회사 제품 중에 제가 이런 질문 잘 안 해요.
음. 홍보를 잘 안 해주시는군요.
예, 안 하죠. 할 이유가 없죠.
음,
근데 아까 보니까 본인의 어떤 갑상선 쪽의 문제가 어떤 제품 때문에 돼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약간 감동 비슷하게 받아서 한 가지 제품만 딱 추천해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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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거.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품 갑상선하고는 좀 상관은 없고요.
상관이 없겠죠. 예, 예, 예.
그냥 제가 정말 효과를 봐서 이거를 부업으로까지 선택하게 된 제품은 이제 식이섬유입니다.
네. 예. 식이섬유?
유사나 화이버지. 한국말로는 화이버지고 영어로는 파이버지라고 하거든요. 예, 그 제품입니다.
영어 발음이 나하고는 틀리네요.
예. <laughs> 예.
그 화이버는 모든 회사에 다 있죠. 그죠?
맞아요. 식이섬유는 다 회사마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영어 강사인데, 영어 강사는 회화 쪽이에요?
네.
아니면 문법 쪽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들을 가르치는 건 문법을 가르치고 있고요.
네.
저는 원래 이제 20대 초반부터 계속 외국어 학원 회화 강사로 지냈습니다.
회화 어떤 레벨이 어느 정도예요?
아, 회화 레벨이 정말 네이티브만큼 정말 잘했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그만큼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토익 봐보신 적 있어요?
<laughs> 예, 20대 초반에 그냥 저 혼자 가서 시간 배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봤는데 뒤에 못 풀었어요.
응, 네, 네.
근데 850점 받았어요.
850점?
거의 이제 끝까지 풀었으면 아마 만점을 받았을 거예요.
850점 굉장히 높은 건데.
예,
대한민국 그 카투사 알죠?
예, 예, 알죠.
카투사 가는 기준이 몇 점인지 아세요?
모르는데요.
모르죠?
예.
700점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카투사를 가려면 700점을 받은 사람이 뺑뺑이 돌려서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850점 굉장히 높은 점수로 알고 있어요.
음. 예, 예.
그죠?
그때 당시는 그랬죠.
말씀도 잘하시고 재밌게 해서 학생들 성적 올리는데 학부모들이 좋아하겠어요.
음. <laughs> 제가 지금 가르친 애들은 사실 저학년 애들이라서 성적보다는 영어에 대한 거부감을 좀 없애고, 그리고 사실 요즘 애들이 많이 힘들잖아요.
음, 음,
놀 데도 없고 코로나 때문에 친구랑 관계식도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학원에서 영어도 영어지만 아이들이 친구들과 잘 지내는 방법, 또 선생님하고 또 소통하고 또 제 옛날 얘기도 좀 해주면서 애들을 좀 행복하게 만드는 예, 그런 거에 조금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음, 자제분이 아들과 딸이라면요.
예, 영어는 기본이고요. 예, 아들은 20살이고 딸은 16살.
네. 음, 음, 예. 어떤 직업을 선택할 때 선택 기준이 어땠으면 좋겠어요?
네.
어떤 직업을 갖길 원해요?
선택 기준은 사실은 저는 이제 전문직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기술직도 되게 좀 부럽더라고요.
네,
자기 손에 익힌 한 번의 어떤 기술은 평생 예, 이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미국 살 때 저는 영업직을 정말 가치 있게 보거든요.
네.
사실 미국은 영업을 잘하는 거에 대한 능력을 정말 높이 평가해 주거든요.
음.
근데 한국은 아직까지 그건 아니잖아요. 그런 걸 떠나서 아이들이 전문직이면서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 예, 천직으로 여길 수 있는 일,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평생 직장, 뭐 80, 90까지 계속 할 수 있는 일, 뭐 그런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저만의 예, 생각입니다.
아까 뭐 언뜻 들으니까 미국에서 이렇게 보낸 시간이 있잖아요.
네네.
미국 같은 데는 이렇게 미용 전문직, 미용직이나 이런 직, 아까 세일직 같은 게 한국보다는 인지도가 좋죠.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또 이렇게 요리 같은 것도 잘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런가요?
아, 예, 예.
예.
저도, 아, 요리는 뭐 정말 요리 전문가들에 <laughs> 비하면 아니지만 제가 미국 살 동안 한 7, 8년을 하루에 한 5시간 이상씩 계속 부엌에 있었던 그런 <laughs> 삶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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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때 평생 할 요리를 다 한 것 같아요. 예.
또 노래도 잘 하시나요?
잘하지 못하고요.
응, 응,
그냥 뭐 노래방 가면 그래도 즐겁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죄송한데 혹시 노래 잘하시죠?
네. 노래 못해요.
아, 목소리 보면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아, 노래를 잘은 못하는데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예. 음.
씩씩하게 한다고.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나는 아들한테도 그래요. 노래를 잘하려고 하지 말고 씩씩하게 하면 된다.
예. 예.
어차피 제가 가수로 성공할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예. 멋지시네요. 예.
네, 근데 씩씩하게 잘하실 것 같아.
<laughs> 네, 맞아요. 가수 이승철을 좋아해요.
이승철?
예.
이승철 노래도 잘 부르시겠네요.
이승철은 예, 좋아하죠. 많이 불렀었죠, 옛날에.
이제 48 평범한 분이 살아오셨는데 만약에 40대 초반으로 간다면 다시 해보고 싶은 거, 아, 40대 초반에 이걸 놓쳤다 이런 게 있으신가요?
음. 음. 네, 그 40대 초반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제가 영어를 너무 좋아했는데, 남편이 대학원을 한번 가보면 어떻겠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는 애들 키운다고, 내가 하는 것보다 애들한테 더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게 지금 후회가 돼요.
음. 아,
그래서 조금 더 전문성을 젊은 나이에 키워놨으면 좋았겠다, 그런 생각을 하죠.
40대 초반으로 간다면 전문성이 있는 직업을 전문성 공부를 더 하겠다.
음.
그거죠? 네.
네네, 네.
그러면 저는 뭐 이제 48 누군가는 그 나이를 굉장히 부러워해요. 그죠?
음,
55세가 됐든 57세가 되면 아, 내가 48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걸 위로 삼아서 48서부터의 본인의 꿈은 뭐예요?
네, 제가 꿈꾸는 삶은요, 유사나 사업으로 일정 이상 성공을 이뤄가지고 정말 지금보다 훨씬 더 멋지게 사는 거죠.
네. 음, 음.
예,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제분들이 유사나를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좋죠.
아, 그래요?
제가 지금도 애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지만 아직 이제 어리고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저보다는 훨씬 더 빠른 나이에 일찍 한 30대 초반 정도부터 유사나를 꼭 하기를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어, 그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음, 네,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실제적으로 뭐 막상 다치면 그럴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본인 진짜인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남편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남편은 전혀 아니죠. 남편은 <laughs> 정말 처음에 제가 유사나를 시작할 때도 엄청나게 반대를 많이 했고 좀 고지식하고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또 다른 분야에 대해서 좀 선입견을 많이 가진 그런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정말 반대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제일 응원을 해주고 예, 많이 서포트를 해주죠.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들에 대한 그런 계획은 또 아마 반대를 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
저도 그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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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하게 말하면. 한때는 안 그랬었어요. 우리 아들도 이랬으면 좋겠다는데 저도 지금은 그래서 우리 아들도 그냥 이렇게 취업이 됐는데 저와 다른 길을 가게 됐어요.
음,
근데 제가 열정적이 있을 때는 나와 같은 길을 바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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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부모 마음 같습니다.
예, 근데 왜냐하면 저도 이제 유사나를 한 지는 많이 안 됐지만 사실 사람들의 어떤 선입견이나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 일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어, 음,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제 부정적인 인식도 있지만 결국은 모든 분야도 그렇고 뭐 네트워크 다단계, 뭐 유사나 모든 것들이 자기가 열심히 했을 때 성과를 얻는 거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저는 제 아들도 유사나를 하면 분명히 힘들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또 그런 걱정되는 부분도 있죠.
음. 그렇죠. 독립운동에 아버지가 했다 그래서 아들한테 독립운동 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게 나쁜 게 아니라 힘드니까.
네. 음, 힘들기 때문에.
그게 부모 마음 같아요. 그죠?
맞아요. 예. 예.
그게 나빠서가 아니라 만만치 않으니까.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기회를 줄 거고 제가 설명, 그러니까 아무리 자식이라도 제가 마음대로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럼요.
그래서 동등하게 저는 이제 설명을 하고 이제 recruiting을 하기 위해서 어떤 <laughs> 제안을 하겠지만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죠. 네.
한국에서 이제 후배나 이제 앞으로 후배들이 같이 사업을 동참을 하든 아니면 뭐 이런 분야에 들어오든 정말 이것만큼은 해라 하고 싶은 거 있나요?
음, 음. 네, 그런 거는 사실은 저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노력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40대 후반이 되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젊으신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저보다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디지털 기술, 뭐 유튜브부터 SNS, 뭐 컴퓨터 다루는 법, 뭐 줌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기술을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독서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네. 독서. 네.
독서 습관은 어릴 때 사실은 기르는 게 좋잖아요.
음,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좀 책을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자기 개발은 꾸준히 이제 뭐 운동이든 뭐 어떤 거든 간에 내적인 외적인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예, 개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책 많이 읽으시나요?
음. 책은 원래는 많이 못 읽었는데 요즘은 예, 좀 습관이 잡힌 것 같아요.
네.
예,
그거를 네트워크에서 책 읽으라는 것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거기서 배우신 거예요?
그렇죠.
고개더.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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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전에는 저는 영어 책만 읽었어요.
어, 아, 영어 책만?
예.
영어 책 읽는 거 굉장히 행복한 건데요.
옛날에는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음,
영어 책 읽는 게. 그리고 애들 공부를 가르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영어 교재에도 재밌는 얘기가 진짜 많거든요. 예.
그게 많이 도움이 되셨겠다. 그럼
네, 그걸로 상식을 좀 얻었었죠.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가장 권장할 만한 책 한 가지만 딱 얘기해 주세요.
음. 한 가지만 권하자면 마파영을 권하고 싶어요.
마파.
마인드 파워로 영어 먹어버리기라는 조성희 작가님의 책인데요. 거기는 영어에 대한 내용도 좀 많긴 한데요. 결국은 영어 공부도 내 마인드 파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 보통 연초에 이제 다이어트, 영어 학원 많이 끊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금방 포기하는 이유가 영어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내 마음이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내 마음을 어떻게 이제 다스리면서 영어 공부까지 계속 유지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책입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마파영, 조성희 작가의 마파영.
네, 네. 네, 네.
네, 추천하는 책이니까 꼭 한번 읽어보세요. 네.
네.
이거는 갑자기 이제 질문하는 건데 이렇게 센스가 좀 굉장히 있으실 것 같아서 삼행시를 제가 숙제를 내드리려고.
진짜요? 저 삼행시 잘 못하는데.
네, 그래요?
네.
그래도 한번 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가지고 삼행시를 멋지게 한번 져주세요. 네, 네.
네.
오늘 띄우겠습니다.
네.
아,
아마도
마,
마지막 내 인생은
도.
뭐하지? 도개걸 유시 아니라 뭐다. <laughs>
아마도 마지막 내 인생은 도개걸윷이 아니라 뭐다.
뭐가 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
네.
정말 이런 열정으로 눈 오는 날 여기에 오신 열정, 그리고 두 명밖에 없는 상황에서 저는 굉장히 많은 사람이 들어왔는 방송인지 착각할 정도로 열정을 다하신 우리 김민정님은 아마도 남은 인생은 반드시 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마도에 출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마도 화이팅!
화이팅!
사실 제가 그때 코로나 터져서 멘붕이 왔을 때 독학으로 막 찾아가지고 이제 혼자 찍고 혼자 편집하고 진짜 어설프게 <laughs> 하는 그런 제 개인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많이 부족한데 유사나에 대한 정보가 아직까지는 많아요. 그래서 제가 유사나를 왜 하게 됐는지 이런 것부터 해서 제품 정보도 좀 있고 이런데, 앞으로 지금 아마도TV 한우현 사장님 조언을 제가 오늘 많이 들었고 좀 다양한 내용으로 또 영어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내용으로 또 이렇게 발전시킬 테니까 부족하지만 여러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